안녕하십니까. 글로벌N 박광남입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롯하여 이란 이스라엘 분쟁 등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쟁에서 현대전의 양상이 급격하게 변모하고 있다는 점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바로 지상에서의 전투를 넘어서 이제는 보이지 않는 우주 공간이 국가 안보의 가장 중요한 핵심 영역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란의 신무기 개발 등에서 나타난 새로운 위협들과 이에 맞서 미국이 제시한 차세대 국방전략 골든돔 프로젝트를 통해서 미래 안보의 패러다임 변화가 어떻게 우주산업으로 향하고 있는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 러시아가 Viasat의 위성을 공격했다라는 내용이 나온 기사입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기 전 2022년 2월 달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기 불과 몇 시간을 앞두고서 통신위성 기업인 Viasat의 네트워크가 대규모 사이버 공격을 받았습니다. 사실 시간이 조금 지난 이후에나 공격의 배후에 러시아군의 정보기관이 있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이 공격으로 인해서 광범위한 통신망에 장애가 생겨서 우크라이나의 지휘통제 시스템이 혼란에 빠졌을 뿐만이 아니라 이 위성망을 사용하고 있던 독일의 풍력발전기 수천 기가 원격으로 멈춰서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즉 물리적인 전쟁을 일으키기 직전에 우주와 통신망을 타겟으로 한 우주전자전이 먼저 시작이 된 것이죠. 네, 러시아는 이러한 사이버 공격과 함께 크라수하-4, 지금 화면에 보시는 차량인데요. 같은 강력한 지상 기반 전자전 장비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일종의 jamming 장비인데요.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마비시켜서 우크라이나의 드론의 공격을 막아내고요. 반대로 러시아 드론의 공격 정밀도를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현대전이 단순한 물리적 충돌을 넘어서 우주 자산과 전파를 지배하는 하이브리드 전쟁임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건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에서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2024년 4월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발사한 미사일 중에 자체 개발한 극초음속 미사일들이 아이언돔이라고 불리는 이스라엘의 견고한 다층 방공망을 모두 뚫고 목표물에 명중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이 미사일인데요. 이게 이란의 파타로 명명된 이 극초음속 미사일은 기존의 탄도미사일과는 달리 예측 불가능한 궤적으로 비행을 하면서 음속의 몇 배에 달하는 속도로 목표물을 타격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마하 5를 넘어서는 미사일을 극초음속 미사일로 분류를 하는데 이 이란의 신형 극초음속 미사일 파타는 마하 14에서 15 정도의 속도를 가졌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더욱더 이 기존의 방공망으로는 방어하기가 어려워졌다는 뜻입니다. 전문가들은 만약 이 미사일에 핵탄두가 탑재된다면 현존하는 그 어떤 방어 시스템으로도 요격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재앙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엄청난 비대칭 무력으로 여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즉 나를 공격하면 너에게도 최악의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무기로 공격을 하겠어 라는 것들이 확보가 됐다라는 거죠. 사실 이러한 새로운 위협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주안보 전문기관인 SWF는 이미 다양한 우주 위협이 존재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적의 정찰위성 레이더를 교란하여 지상감시 능력을 마비시키거나 공중 조기경보 통제기에 눈을 멀게 하고 레이더로 유도되는 미사일을 무력화시키는 등 우주 공간을 활용한 공격 기술은 이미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변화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 이처럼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신무기의 등장, 그리고 우주 자산에 대한 직접적인 공격이 현실화되자 미국은 기존의 미사일 방어 체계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국방 전략인 골든돔 프로젝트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하게 과거처럼 지상에서 요격하는 것을 넘어서 우주 공간 자체를 방어의 핵심 영역으로 삼는 새로운 전쟁 및 방어 개념의 시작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우주 역량이 향후 미래 안보에 얼마나 중요한 핵심 능력이 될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골든돔 프로젝트에 대해서 주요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미 우주군에서 주도하고 있는 프로젝트로 초기 예산이 1750억 달러 규모로 책정되었습니다. 원화로는 237조가량의 엄청난 돈입니다. 핵심 구성 요소로는 우주 기반의 센서, 우주 기반의 요격기, 그리고 AI 기반의 C2, 좀 어려운데 AI 기반 지휘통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상 시스템의 통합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각의 전담 조직이 해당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골든돔 프로젝트의 핵심은 다층 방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정지궤도, 중궤도, 저궤도에 이르는 여러 층의 우주 공간에 감시 및 추적 위성을 촘촘하게 배치합니다. 이 다층 위성망은 단순한 감시를 넘어서 AI 기반의 지휘 통제 시스템과 연동되어서 적의 미사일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요. 지상과 해상의 요격 시스템에 직접 타격 정보를 제공하는 킬앱의 중추신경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우주 공간에 직접 요격기를 배치하는 구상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2028년 완전 운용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향후 20년간 최대 5,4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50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예산이 추가 투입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기도 합니다. 초기 예산과 큰 차이가 있다는 점도 한번 체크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사실상 골든돔 프로젝트라는 것은 포괄적인 미사일 방어 체계에 대한 정치적인 비전 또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잠시 언급드렸던 개별 프로젝트들이 그 비전을 기술적으로 구현하는 핵심 구성 요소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그 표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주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이 차세대 OPIR이라고 불리는 것은 현재 운용 중인 이 우주 기반 적외선 시스템인 SBIRS 위성을 대체하는 미국의 핵심적인 전략 자산 중 하나고요. 주된 임무는 지구 전역에서 발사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같은 전략 탄도미사일의 발사 화염을 가장 먼저 탐지하여 국가 지휘부의 조기 경보를 제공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극초음속 미사일 추적을 위한 회복력 있는 MWMT는 극초음속 미사일이나 진화된 탄도미사일을 집중적으로 추적하기 위해 개발이 됐고요. 이 GEO 위성보다는 낮은 중궤도의 다수의 위성을 배치하여 특정 지역에 대한 지속적이고 회복력이 높은, 이 회복력이 높다는 말은 일부 위성이 파괴돼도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이런 감시 능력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고요. 핵심 기술은 위성 간 링크를 통해서 추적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해서 네트워크의 효율성과 생존성을 높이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지구를 커버하는 저궤도 추적망인 PWSA 추적 계층은 미 우주개발청이 SDI가 주도하고 있는 거대한 저궤도 위성 네트워크입니다. 수백 개의 소형 위성으로 구성된 이 추적 계층은 넓은 시야각의 센서를 이용해서 전 세계에서 비행하는 극초음속 미사일 등을 놓치지 않고 추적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미사일의 탄생부터 소멸까지 전 과정을 추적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다수의 소형 위성을 촘촘하게 배치해서 방어망의 생존성을 높이고 광학 위성 간 링크로 추적 데이터를 신속하게 전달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이 HBTSS는 미사일 방어국이 주도하는 프로젝트로 PWSA 추적 계층과 협력을 해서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 PWSA가 넓은 지역을 감시하면서 미사일을 최초로 탐지를 한다라고 하면 이 HBTSS는 더 정밀하고 좁은 시야각의 고감도 센서를 이용해서 해당 미사일을 집중 추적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요격 미사일이 표적을 정확하게 맞힐 수 있도록 하는 사격 통제 수준의 정밀한 데이터를 생산해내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주요 우주 프로그램의 사실은 예산 요청표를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이러한 미국의 전략 변화는 예산 배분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2025년 RDT&E, 즉 연구개발 예산 요청안을 보면 기존의 고비용 전략 자산인 차세대 OPIR 예산은 소폭 감소한 반면에 극초음속 미사일 추적에 필요한 저궤도, 중궤도 위성망인 회복력 있는 MWMTA 예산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방어의 중심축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이스라엘, 이란 전쟁 등에서 확인된 새로운 신무기에 대한 위협을 해소하기 위해서 소수의 고가 위성에서 다수의 위성을 그물망처럼 연결해서 생존성과 속도를 높이는 새로운 아키텍처로 옮겨가고 있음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즉 안보에서 우주자산의 능력이 핵심 역량으로 점점 더 부각하기 시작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결론적으로 이제 우주 공간은 단순한 탐사의 영역을 넘어서 국가 안보의 향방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기술 우위와 공세적 전략을 바탕으로 하는 미국, 그리고 냉전 시대의 역량을 복원하며 비대칭 위협을 강화하는 러시아로 볼 수 있는데, 일례로 미국과 러시아에 비해서 우주 역량이 떨어지는 러시아는 누돌과 같은 ASAT, 즉 위성 공격용 미사일 같은 우주 공간에서의 비대칭적 전력 개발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궤도를 아우르는 포괄적 역량을 체계적으로 구축하려고 하는 중국은 22년에 위성의 궤도 이동을 실험하는 과정에서 상대국의 위성을 교란하거나 공격할 수 있도록 그 궤도에 해당 위성이 설치되어 있는 궤도에 근접할 수 있는 기술을 시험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스페이스X가 준비하고 있는 공중급유를 위한 근접 기술도 무기로 활용할 경우에는 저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렇듯 강대국들의 우주 패권 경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방위산업의 수요는 우주로 더욱 집중될 것이고 우주를 지배하는 국가가 미래 안보의 주도권을 쥐게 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글로벌 N의 박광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